자, 이번에는 케이블 푸시다운이라고 삼두, 삼두 여기를 이제 강화시키는 운동을 진행을 할 거예요. 자, 얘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일 단에서 더 내릴 일은 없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세팅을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중량 세팅하시고요. 그 다음에 잡는 위치가 좀 중요한데 잡기 전에 항상 이거 체크하셔야 돼요. 얘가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시면 안 돼요. 끝에 잡아주시고요. 엄지 말아 잡으시고요. 당기시고 무릎을 살짝 구부리신 다음에 그 다음에 무게중심을 살짝만 조금만 앞쪽으로 해주세요. 해주시고 잡으신 다음에 얘를 그대로 당기시면 돼요. 차렷 하면서 천천히 늘리셨다가 차렷 할 때 이걸 버티기 위해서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시면 안 돼요. 어깨 내려주시고요. 차렷. 천천히 늘리셨다가 구십 도, 구십 도에서 할 수 있으면 약간까지만. 기준은 삼 도에서 힘이 안 풀리는 걸 유지한다는 가정하에 수축. 천천히 늘리셨다가 수축. 이것도 역시나 튕기시면 안 돼요. 다쳐요. 천천히 늘리셨다가 수축. 천천히 늘리셨다가 수축. 이런 식으로 관절을 하나만 쓰셔야 돼요. 손목이나 어깨의 움직임이 최대한 절제하시고 여기만 움직여서 왔다 갔다 진행하시면 됩니다.